네, 스탁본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드입니다. 자, 오늘 추천해드릴 종목은 대한전선이고요. 종목 번호는 001440입니다. 001440. 제가 이 기술적으로 분석을 할 때 항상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고점과 저점을 연결을 해라. 예. 기간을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보는 기준이 한 3년 정도, 맥시멈 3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실 이렇게 월봉으로 보시면 대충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일봉상으로는 대략 한 이렇게 24년 기준으로 400개 정도에서 252개 정도, 그러니까 252평선 기준으로 잡아두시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고 항상 고점과 저점에서 중간을 찾아서 이렇게 밑줄을 하나 그어주시면은 대충 추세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여기 아래는 뭐가 돼요? 여기 아래는 지지, 여기 위에는 저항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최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20,950원에서 어디까지 빠졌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10,000원대까지 빠졌다가 기술적으로 정배열 구간 여기 이렇게 돌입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것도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전환되면 한번 반드시 이렇게 돌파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반드시 이평선을 한 번 더 깨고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진 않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잔파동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예. 여기 이렇게 잔파동이 나와 있죠. 이렇게 여기서 4단 컷이라고들 하는데 4단 컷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정배열로 들어갔지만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쌍고점 찍고 나서 낙타봉 만들어준 다음에 이평선 깨졌다가 다시 정배열 시도했다 다시 이평선 아래로 흘렀죠. 이게 뭐냐면 여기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걸 트랩이라고 합니다. 덫이죠. 올라갈 것처럼 해놓고 나서 개인들을 다시 한번 손절 물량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시가총액이 2조 이상 가는 종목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주식된 상장 주식 개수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함으로써 개인들 물량을 한 번 더 겁을 주면서 개인들의 유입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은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 않고 크게 터지지 않고 오늘도 129만이 터졌는데 큰 물량은 아니죠. 네, 시가총액 대비. 네, 하면서 지금 정배열 자리에서 딱 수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이 자리가 주식 좀 해보신 분들은 지금 최고의 자리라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확대해서 보시면 네, 확대를 해서 보면은 확연히 다르죠. 여기서 역배열에서 올라가서 14,000원까지 찍은 다음에 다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온 이후에 역배열로 진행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정배열로 진입하는 구간을 만들어 줬는데 여기에서 뭐가 있어요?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건 거래량. 그 다음에 이격 한번 체크해야 되죠. 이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그랬죠? 이평선과 캔들 간의 거리 어때요? 좁혀져 있죠? 합이죠. 합이에요. 그럼 괴리는 어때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 차이도 이평선 기준이니까 합이죠. 예. 추세도 어때요? 지금 추세가 이렇게 하락하고 나서 정배열로 진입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강한 반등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기본적 분석에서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한전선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 연초에 여기 보시면 영국 내셔널 그리드 44조 원 규모의 HVDC 해저 지중 케이블 프레임워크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리고 주식을 종목을 발굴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제가 뭐라고 했죠? 1분기가 끝나는 시점에서는 실적이 중요하다. 예. 지금 연간 매출액은 3조 5,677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8.4% 성장했고요. 영업이익도 1,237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7.4% 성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저 케이블하고 HVDC 지중 케이블 매출이 지금 현재 1분기하고 2분기에 잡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3분기하고 4분기 실적으로 잡혀질 예정이라 주가의 상승에 대한 뭐가 커져요? 기대감이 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종목의 이제 목표가를 우리가 책정을 해야 되는데, 목표가는 지금 현재 매수가는 여기 보시면은 12,510원이거든요. 1차 목표가를 제가 15,000이라고 잡았어요. 보시면은 아까 이렇게 보면은 되게 높은 것처럼 보이는데 15,000까지도 지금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15,400원까지. 근데 주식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어때요? 한 번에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조정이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분명히 뭐 13,500원까지는 올라가고 나서 조정이 좀 나올 거예요. 종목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2차 파동을 하게 되는데 스탁본드 영상 문자를 먼저 받고 싶은 요원님들은 010-3969-8354로 구독 또는 007을 남겨주시면은 여기 1차 목표가에서 2차 목표가까지 여기 15,000원까지 올라가는데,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조정 때에도 실시간으로 매도 신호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조정 없이 어떠한 재료의 호재가 터져가지고 상한가 간다 라고 하면 거기에서 뭐 홀딩할지 아니면은 좀 더 볼지, 아니면은 부분 손절하고 부분 익절하고 더 볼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스탁본드 영상을 같이 이렇게 매수해서 매도까지, 매도까지 매집해서 들어가실 분들은 구독하고 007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드 영상을 먼저 받고 싶다, 문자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 남기면 알림 신청이 됩니다. 자, 본드 영상을 먼저 받았을 때 요원님들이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보유 종목, 개인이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 있죠. 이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을 위해서 주식 관련된 시황이나 그 다음에 미공시 정보 있죠. 네, 이러한 것들도 미리 정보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주가라는 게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하락 추세지만 이렇게 추세가 올라갈 때 이렇게 추세가 올바른 종목들, 그러한 종목들에 의해서 매수나 매도 신호도 드리고 있고요. 추매가 필요하면 추매 신호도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여기 매수, 매도, 추매 신호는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뭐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추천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브리핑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종목을 보시는 안목을 키우실 수 있다. 그리고 이러한 안목을 키우심으로 해서 개인 보유 종목에 응용을 하셔가지고 안정적인 투자를 하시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보통 스윙 매매입니다. 네, 단타 하지 않고요. 장기 투자하지 않습니다. 네, 스윙 매매라고 하면은 보통 2거래일에서 5거래일 안에 올라가는 종목들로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종목을 드릴 때에도 추세를 확인하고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 구간, 지지 구간 확인하고요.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면 됩니다. 주식은 제가 뭐라고 그랬죠? 예측이 아니고 뭐라고 그랬어요? 대응입니다. 네. 보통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수하고 나서 일부 이렇게 시장 상황에 따라서 눌림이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눌림이 작용하는 거는 당연한 주가 흐름이고요. 시장에 의해서 눌림이 작용하는 거는 주가라는 게 당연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면서 추세를 만들어 가거든요. 그래서 퍼센테이지 상으로 조금 하락했다라고 해서 뭐 불안할 필요는 없다. 네, 그래서 뇌동매매는 하면 안 된다. 뿐만 아니라 뭐 종목만 사고 팔아라 이렇게 주구장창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홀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올바른 투자 습관, 잡아드립니다. 거기에 정보하고 교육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스탑본드 영상 문자 먼저 받기, 구독 또는 007 남겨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됩니다.